안녕하세요. 오월 십구일 트렌드투데이입니다. 발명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발명 의욕을 북돋기 위해 지정한 기념일. 오늘은 발명의 날입니다. 세상을 바꾼 위대한 발명품들은 대부분 끊임없는 노력과 우연히 만나 탄생했죠. 수많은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그 속에서 새로운 영감과 아이디어를 찾으려는 긍정적인 자세야말로 발명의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트렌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충남 예산군 신안면에서 배농사를 짓고 있는 이연주 농어민의 얼굴에 시름이 가득합니다. 지난 오월 십삼일과 십사일에 내린 국지성 우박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농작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에 달하기 때문인데요.
저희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는 왔어요. 근데 배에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 상처가 많이 나가지고 이게 상품성이 없는 거죠.
이에 지난 십칠일 김병원 농협중앙회장은 우박 피해 농가를 찾아 피해 현황을 점검하고 농업인들을 위로했습니다.
어, 가을에 수확을 하게 되면 어, 저희가 전량 아, 수탁을 받아서 어, 저희가 가공식품으로 팔고 어, 또 다른 그 대체 에, 식물 어, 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농민들의 그 아픔을 농협이 농림부와 함께 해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협은 우박 피해를 입은 과수농가에 살균제와 생육 촉진제 등을 무상 지원하고 피해 농가 복구 지원을 위한 무이자 자금 지원 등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 농업인의 피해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내기 시작의 기준으로 삼았던 오월 이십일일 소만을 앞둔 지난 십팔일 농업박물관이 전통 손모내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서울시 미동초등학교 학생 서른 명이 참여해 김병원 회장과 함께 못줄을 사용해 손모내기 체험을 했는데요. 참여 학생들은 손모내기 체험을 통해 협동정신과 땀의 가치를 이해하고 절기의 흐름에 따라 농사를 준비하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벼를 수확으로 올 거죠?
네! 지난 십칠일 김병원 농협중앙회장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서울시립 수락양로원을 방문해 삼계탕 배식 봉사를 펼치고 후원 물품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배식 봉사에 참여한 김병원 회장은 앞으로도 이웃사랑 나눔을 실천하는 든든한 농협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주간 에스엔에스에선 어떤 소식들이 화제였을까요? 지난주 인터넷을 달구며 트렌드를 이끌었던 소식들 함께 만나보시죠. 전 세계 백오십 개국을 강타한 사상 최대 규모의 랜섬웨어 사이버 공격이 한국에도 상륙했습니다. 국내 최대 영화관 체인 씨제이 씨지브이의 광고 상영이 중단되고 일부 버스 정류장 안내 시스템이 오류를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랜섬웨어에 감염되면 피씨 내 문서 파일과 압축 파일, 디비 파일 등을 암호화해서 사용할 수 없게 될 뿐더러 공격자들은 감염된 파일을 푸는 대가로 금전을 요구해 심각한 피해를 발생시키는데요. 인터넷진흥원은 피해 예방을 위해서 피씨를 켜기 전에 네트워크를 단절한 후 파일 공유 기능을 해제하고 백신 최신 업데이트를 적용해서 악성 코드 감염 여부를 검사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얼마 전 스승의 날이었죠. 개개인마다 스승의 날 하면 떠오르는 특별한 선생님이 있을 텐데요. 여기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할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세월호 사고 당시 구명조끼를 양보한 채 마지막까지 학생들의 탈출을 돕다가 정작 본인들은 빠져나오지 못한 단원고 선생님들. 이 중 기간제 교사였던 김초원, 이지혜 교사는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그동안 순직이 인정되지 않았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십오일 스승의 날 공무를 수행하다 사망한 기간제 교사 두 명의 순직을 인정하는 절차를 진행하라고 지시해 비로소 삼 년 만에 명예회복의 길이 열렸습니다. 참 스승의 고귀한 희생 앞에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구분하며 차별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겠죠.
살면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게 대부분 뒤통수에서 오게 돼 있거든.
제칠십 회 칸 국제영화제 비경쟁 부문 미드나잇 스크리닝 섹션에 초청을 확정지으며 화제의 중심에 선 바로 그 영화.
절대 눈앞에서 오는 게 아니야. 이 이야기의 교훈은 사람을 믿지 말고
전 세계 여든여섯 개 나라 선 판매를 기록하기도 한 그 영화가 드디어 국내 개봉했습니다.
상황을 믿어야지. 상황을.
영화 불한당입니다.
한국에서 좀 못 봤던 생소한 음, 느와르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자기가 믿고 의지할 만한, 기댈 만한 존재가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처음으로 이 사람은 정말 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한치의 거짓도 없이 진실만을 보여줘야 되겠구나.
임시완 씨의 어떤 브로맨스를 뛰어넘는 케미?
젊어가 이번 프로젝트 주인공 아닙니까?
범죄 조직의 일 인자를 노리는 재호 역의 설경구와 세상 무서운 것 없이 패기 넘치는 신참 현수 역의 임시완. 그들은 교도소에서 처음 만나 서로에게 끌리게 되고 곧 끈끈한 의리를 다져갑니다. 출소 후 함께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의기투합하던 중 두 사람의 숨겨왔던 야망이 조금씩 드러나고 서로에 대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들의 관계는 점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두 남자의 의리와 의심, 아슬아슬한 감정의 줄타기가 특히나 영화의 백미라고 하는데요. 지난 십칠 일에 개봉했습니다.
아직도 나 의심하는 거예요?
한 주간 높은 클릭수를 기록하며 세간의 화제를 낳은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코너 핫튜브입니다. 드론에 매달려 스카이다이빙에 도전하는 신개념 점프 모습이 공개돼 화제인데요. 전문 스카이다이버 인구스 아우구스트 카인스는 스물여덟 개의 프로펠러가 달린 거대 무인 항공기 드론에 매달린 채 삼백삼십 미터 높이까지 올라가 멋지게 스카이다이빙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적게는 오늘 하루의 계획 혹은 한 달의 계획, 길게는 일 년, 십 년을 바라보는 수많은 계획을 갖고 계실 텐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계획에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계획을 이끌고 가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계획에 나를 맞추지 말고 나에게 계획을 맞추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트렌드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